소화 문제가 가장 중요한데, 어, 그래서 이제 이왕이면 우리 밥을 한 끼를 만들더라도 어, 좀 소화에 도움이 되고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 없을까?
음, 네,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어, 우리가 밥에 잡곡 넣어서 먹는 거는 알잖아요.
네.
음, 예, 예, 잡곡밥을 했는데 예, 그러지 말고 밥에 밥에다 채소를 넣으면 어떨까?
잡곡밥. 네, <laughs> 네, 네, 네. 네.
아, 잡곡 대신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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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laughs> 이래서 이제 제가 밥채라는 생각을 밥에 밥에 넣- 넣는 잡곡 채소.
어, 아, 네, 네. 아, 이게 좋, 아, 그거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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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이런 거예요. 뭐 우리가 아, 현미가 좋다.
음,
아, 그 현미를 좋다고 해서 현미밥, 뭐 콩이 좋다, 뭐가 좋다 이래서 잡곡들을 막 넣고서 밥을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하면 젊은 사람들은 그거는 뭐 그런 대로 소화를 시킨다 하지만은 음. 연세 드신 분이라든가 환자, 어린아이들은 그거 안 먹잖아요. 그래, 예, 예, 예.
그렇지. 애들은 안 먹어요.
그리고 그 연세 드신 분이나 환자분들은 소화도 못 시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천하에 없이 좋은 음, 이런 재료로 밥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음. 결국 내 거가 안 되고 오히려 위장관에 또 부담을 주는 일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을 조금 전환해 보자는 거지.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래서 어, 제가 매일같이 뭐 자주 등장하는 거지만은 이제 우리 무 있지 않습니까?
음. 무, 네, 네.
이게 무 같은 것들을 이제 이렇게 말려서 말려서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분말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놔서 어, 만들어 밥할 때마다 이렇게 한 숟갈씩 넣는다든가 또, 어, 또 뭐 당근도 마찬가지고 어떤 뭐 버섯도 마찬가지고 이런 등등의 재료들을 이렇게 말려서 어, 말려서 밥할 때 이렇게 집어넣어서 밥을 하게 되면 어, 그 안에 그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와 있고 또 설사 현미가 아니더라도 쌀로만 살아 있으면 살아있는 뭐 우리 얘기하면 이제 오분도 쌀이라 그러죠.
음, 네. 어, 음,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예, 이런 예, 이제 그런 어떤 쌀로만 살아있게 쌀을 도정을 해서 그래서 그거를 거기에다가 이런 채소들을 말려놔서 건조한 어, 소위 이런 재료들을 집어넣어서 밥을 하게 되면 예, 밥맛도 좋고 어, 밥맛도 좋고 어, 또 이거를 그 왜 채소 싫어하는 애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이런 아이들도 얘기 안 하면 모를 정도로 그리고 무슨 밥이 이렇게 맛있어요?
어,
어, 이렇게 얘기하고 정말 간장만 있어도 먹을 정도로.
어. 아니, 그 밥 안에는 사실 모르는 거구나.
물론죠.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맛도 그렇게 세지 않아요?
예. 세지도 않으면서도 오히려 그 채소가 갖고 있는 그 영양소 다 들어있고 자연스러운 단맛이라든가 아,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굉장히 해보시면은 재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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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영양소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네네네. 네. 예. 그건 좋네, 좋다. <laughs> 네.
<laughs> 소화도 잘 되고 이제 이래서 어, 제가 어, 지금 그렇지 않으면 지금 현대인들이 전부 지금 저 소화 장애 예, 크든 작든 그리고 만병의 원인들이 시작점이 다 소화가 덜 된 그런 음식물 찌꺼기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독소를 만들면서 모든 것들이 시작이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주식이라고 얘기하는 이 밥짓기 할 때서부터 어, 이런 어떤 생각에 이걸 놓고서 이렇게 밥을 만들어서 하시게 되면 어, 너무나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네. 그거는 이게 전기밥솥에 해도 뭐 상관없고, 그냥 뭐 아무 상관없, 아, 상관없어요.
어, 그거는 뭐 어느 밥솥에 상관없어요.
아, 네네네.
예, 예. 이, 이제 밥에 넣는 이 잡곡이 아니라 밥에 넣는 채소, 어, 모듬 채소지.
음, 채소를 넣는 거다.
<laughs> 그래서 햇빛에 말리게 되면 또 햇빛의 기운 비타민 D도 이제 더 여기 생겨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정말 아주 좋은 영양밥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이 밥채를 만드는 주 재료는 주 재료는 우선 뿌리들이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네네네. 음, 어, 네네. 네, 네. 뿌리, 네.
예, 예. 그래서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뿌리가 뭐죠?
무.
무. <laughs> 그러죠? 무, 무.
네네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어, 대파도 좋죠.
파.
요거는 밥, 밥 넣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고요.
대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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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되는구나, 맞아.
그 다음에 그래서 무, 그 다음에 이제 연근 같은 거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연근은 이제 점액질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죠.
연근, 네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연근은 위장약이에요. 예, 그래서 예, 또 마음을 또 편안하게도 만들어주고 하는 이제 그래서 어, 연근, 뭐 마, 우엉, 당근, 뭐 이제 이런 재료들을 어, 이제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햇볕에 말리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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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햇볕에 말리고 그 다음에 우리 수용성 식이섬유도 많고 면역 기능에 아주 좋다고 알려진 이제 버섯 같은 거 있어요.
버섯, 버섯, 네, 버섯.
우리 뭐 마트에 가면 쉽게 구하는 것들 많잖아요.
음, 음, 네.
팽이버섯, 어, 팽이버섯, 그다음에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뭐 느타리버섯, 뭐 버섯들 요즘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이 버섯들을 저 햇빛에 말려요.
음,
그래서 햇빛에 말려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적당한 크기로 어 이렇게 분쇄를 해서 이렇게 통에다 담아놓고 그리고서 밥을 할 때마다 잡곡 대신 걔를 한 숟갈씩 넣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넣어서 밥을 하게 되면 정말 밥맛도 만들어 보시면 아세요. 입맛도 좋고 굉장히 영양 만점인데다가 여기 충분한 식이섬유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장 건강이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장이 건강해지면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건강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왜냐하면 여기서 독소 유입 자체가 우리 몸으로 안 들어가니까 맑은 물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우리 몸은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제 이래, 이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이 밥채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오늘 좀 이제 알려드리고, 어, 또 마찬가지로 제가 이 밥채를 만드는 기본, 예, 기본 레시피는 또 별도로 쫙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음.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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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이제, 여, 이거 이제 말리는 걸 얼마 동안 말려야 돼요?
아, 그거는, 어, 그건, 그거는 그냥 진짜 꾸- 이- 이- 그, 그, 아니, 아니에요.
뭐 하루 이틀, 삼 일, 사일. 예, 예, 예.
이제 여름철에, 여름철 해 좋은 날에는 그냥 하루만 말려도 전부 다 잘 마릅니다.
어, 그래요?
그냥 잘 마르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취급하고 이렇게 변질이 안 갈 정도의 이, 이 정도로 건조시키면 돼요.
어, 네네네. 예. 아, 그럼 말린 다음에 그걸 믹서에 갈아요?
아니요, 이 뭐 가늘어서 분말로 만드는 것보다는 예, 약간 입자 크기가 있게끔 이렇게 거칠게, 예, 소, 어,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처음부터 이게 그냥 얇게 썰어가, 야- 그러니까 작게 썰어가지고 그걸 말리는 게 좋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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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말려가지고 뭐 손으로 막 비벼도 부서지고 또 아니면 절구 같은 걸로 콩콩콩콩 쪄도 부서지는 이렇게 약간 그래서 쌀알과 거진 크기가 비슷한 정도의 이런 입자를 갖게끔 만들어 놓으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예, 예.
음, 그래요. 예, 그냥 가루보다는.
그래서 예, 그럼 뭐 채소 싫어하는 아이들한테도 자연스럽게 채소를 먹일 수 있고 또 소화도 도와주고 그래서 그런 어떤 재료들을 그 용도에 따라서, 어, 용도에 따라서 어떤 특정한 재료를 더 많이 쓸 수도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아주 재미있는, 어, 이래 이 채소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건 좋을 것, 예, 예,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아니, 애들이 특별히 좋아, 그러니까 애들을 먹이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네, 예, 예, 애, 애들도 좋고 환자도 좋고.
아, 그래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아우, 저희 당장 집에 가서 해보고, 아니, 이거 하는 장면도 좀 제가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laughs> 이제 제가 기회가 되면 이제 우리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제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것도 한번 또 보여드리고, 우리 하여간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쭉 갑니다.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